아우. 표정이 너무 못생겼어.
언니.
왜? 다시 왔다. 와, 걔네 와.
아, 안경만두 있다, 여기.
안경만두?
이거 안경만두잖아. 어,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데?
변태 같아. 너 머리 안 닿니?
피했거든?
너무 괜찮아. 사이보그 같아.
카페 가서 찍어야겠다.
귀여워. 너 같은데? 눈 조그맣고 입술만 개 두꺼운 거. <laughs> 여기 봐봐.
아니, 이거 봐봐.
뭐 어떡하라고.
얼마나 좋았으면. 한남 가서 먹어야 할 거. Number one.
보여줘?
닭.
응.
아이스크림 개 많이 주네.
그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완전 그거 같은데 숙취 메이크업 한 사람.
어. 우와.
아예 그냥 아예 쿠션으로 다 맞다 맞다 토마토.
토마토랑 아이스크림이랑 먹어.
토마토 아이스크림.
으, 딴티나지?
아니 뭐 그냥 그런데? 네 그 십자가 티가 제일 짜증나.
오, 모기.
그러니까 좀 씻어.
모기버섯.
<laughs> 좀 씻어.
모기는 씻는.
왜 별로야?
아, 간지러워. 아. 언니, 아, 나야? 아, 아무것도 안 뽑혀.
너 내 네가 실력이 안 좋은 거지?
나 눈썰미.
어.
어, 참았어, 한번. 무지개. 구름도 이쁘다. <laughs>
임신. 국내 최초 남자 없이 임신.
최초 아니야. 무지개 보는 행운이야. 럭키. 무거워.
친구 만나는데 약간 편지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어? 심지어 검은 펜이 없어서 연두색으로 써야 돼. 아, 씨, 주황색으로 써야겠다. 어떡해? 검은 펜이 어떻게 없지? 다 썼어요. 알아서 읽어주길 바라고, 임신을 하면 제가 편지를 써주니까 모두 임신하시길 바랍니다.
왜? 오늘은 짜란. 우선 좀 단정하게 입으려고 해서 이렇게 약간 컨셉이 약간 청순? 이런 거라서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산 치마를 입으려고 하는데요. 아, 어저께 밤에도 마라탕을 먹고 오늘 점심에도 마라탕을 먹어서 배가 너무 나왔는데 이걸 제가 감당할 수 있을... 웽.
그래, 이 녀석아. 아, 또 오늘이 좀 생각보다 더운 것 같아서 나시에다가 저번에 효민수한 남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남방을 입어주려고 합니다.
마음이 바뀌어서 풀로팔 반팔을 입어줄 거고요. 사실 나시를 못 찾아서 <laughs> 그거 제가 뱃살을 가리려면 이렇게 윤액이 되어, 윤액이 아니라 알죠? 허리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 뱃살 딱 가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픽했습니다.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가끔 제 속옷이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캘빈 트라이앵글 브라자, 그리고 향수는 친구가 제 냄새를 맡고 토악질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입덧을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크림이 아니라 핸드크림만 바르려고요. 그래, 원피스. 나나나나. 자, 아우.
내 성격에 대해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도 있지만.
얜 찐이다.
너무 예쁘시다.
진짜.
귀엽고. 이 손가락 너무 엣지 있다. <laughs>
효주랑 은미가 널 신기하게 쳐다볼 것 같아, 지민아.
아, 근데 내가 할게.
왜?
너 이런 잡다구리한 일을 너한테 시켰어.
얘 이미 갖고 올라왔어. 얘 할 거 다 했어, 얘.
<laughs> 이걸 내가 빨아먹어줄게. 뻥이야.
행동 삼겹살 이런 거 있는데?
아, 그래? 있어?
근데 약간 고기가 도톰했으면 좋겠는데.
저 나갈 건데요. 어머, 이거 봐야 되나?
더 나가야 되는데?
나 여기 그거 말고는 먹은 적이 없어. <laughs> 저러고 있네. 손까지 모아?
옛날 맛이나?
<laughs> 춤춰. 그리고 여기에는 없을걸? 니 알지? 여기는 약간 분리돼 있는 거.
진짜 짜증나.
귀엽지? 근데 빨간 색깔 너 깔아다. <laughs>
야, 이거 49,000원? 예상건데 49,000원 한다.
아, 52,000원, 52,000원.
야, 어떤데?
헐, 완전 섹시 스타일?
CD가 편지지래.
아저씨 자전거 타는 거.
언니, 눈물 나.
왜? 너 누구랑 헤어져?
어떡해. 아니. 구하다고?
부하게 나와.
아, 화나. 왜?
부하게 나오지, 너 왜?
뭐해? 머리 이쁘지?
아, 감이 어딨나.
일단은 키티 눈은 길쭉해. 이렇게 동그라지가 않아.
나 진짜 아무도 몰라.
아니야.
다 쉬인에서 산 줄 알아.
너무 귀여워. 네, 일단 오늘은 이렇게 즐길게요.
<laughs> 야, 웃기셔.
이긴 해. 사람 안 크게 먹을
오늘 머리가 너무 예뻐. 고드름 하나 먹을까?
설마 안 그러겠지?
하나 나눠 먹을래?
설마 안 그러.
팝콘 박수도가 어딨어? 아.
왜 이렇게 확대가 됐지?
아, 현금 결제.
잠깐만, 고드름이 2,000원이라고?
잠깐만.
어?
고드름 2,000원이지. 그럼 뭐?
왜 이렇게 비싸?
원래가 그래, 요즘은.
여기 아이스크림 할인점이잖아.
아, 그러네.
<laughs> 왜 저러지? 진짜?
해피한 곳이야.
그래.
Happy sing, happy day.
어? 횟집에서 주는 고등어구이 냄새나. 왜냐면 횟집 앞에 있거든. 어, 이거 무슨 맛이야? 딸기 맛?
딸기.
유, 싫어. 이거 원래 딸기 맛이 있었나?
그냥 먹어.
오,
어. 네.
오, 어떡해.
<laughs> 너한테 왜 그런 일이? <laughs> 더러워, 버리지.
어떡해? 소라 데코레이션.
Wow.
와, 치킨 한 마리 9,000원.
Wow.
확대.
Wow. 얼치 안 돼가지고 말 한마디도 못하는 거 봐. 아. 얘기. 맛있겠다.
우와.
대박.
언니, 근데 배경화면 어딨어? 언니 배경화면.
아, 귀엽지.
저거 뭐야? 아.
쟁이라고 한 거야?
응.
와우.
김치 먹어봤어?
아니?
깜짝 놀랐어.
왜?
맞아.
배불러. 그러니까 어디서 먹어?
그러니까 먹지 말래?
안 돼.
난 못 즐길 것 같아. 사장님, 여기 옥수수 파는데 많아요? 여기? 어디요? 뭐 넣어요?
달라고 해. 그거 왜 그래?
내 웃음소리가 너무.
우와, 진짜 노티스럽다.
모른다고? 뭐가?
나 얼굴 왜 저래? 눈이 왜 이렇게 올라갔어?
<laughs> 나
<laughs>
이빨이 왜 이래? <laughs>
어, 해봐.
여기 있어, 여기.
뻥치지 마.
진짜로.
해봐.
하트, 하트.
이빨을 깨먹어. 그걸 어떻게 해서 끊어?
뒤로, 뒤로, 뒤로.
아, 이렇게?
사실.
아니, 이거 팔뚝 뭐야?
그니까.
뒤적, 뒤적, 뒤적.
오늘 이거 몇 번 했을까? 좀. 뭐 손 닦고 갈래?
그래?
줄 어차피 안 길 거 아니야? 나 너무 천재야. 앞머리 존나 촐랑촐랑거려.
삐끄민.
대박이야.
맛있어? 야생마 같아.
먹어봐. 다시 왔다. <laughs> 이거 춤 있는데?
해봐, 제발.
몰라.
개별로?
진짜 별로야?
아니, 귀여워, 사실.
그치?
너같이 생겼어.
그렇게 구라를 깠나? 어, 나 진짜 닮았어. 아까 이거랑 닮은 사진이 있었는데 보여주려다 귀찮아가지고.
먹어.
이거 은미 거야? 은미 나이키야?
몰라.
화장실 갔다 올게.
어디 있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밥도, 오, 밥이 세 개나.
비비고 이거 먹고 또 비비고.
어. 야, 잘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이거 뭐야? 고추 맛있겠다. 뭐가 있어? 콩가루가 어딨어? 난 좋은데?
여기 그 고소한 냄새나. 그러니까 좋아서 말한 거야.
야, 이거 냄새도 담았으면 좋겠다. 냄새가 미쳤는데?
아니, 저기 지금 침을 담아. 어떻게 알아? 헐, 효주 오늘 콩나물 개 많이 옴.
아니, 잠깐. 은미 먹. 나 못 먹어, 그러면.
저 애기다.
그래도 생각보다 크네. 어디? 그래서 저기 고양이 밥 있나 보다. 어디에?
먹을 사람.
야, 이거 어때?
약간 굳이?
어, 예쁘긴 한데 뭔가 맞아.
아니면 이거 노란 색깔?
아, 노란색이 더 예쁘다 근데.
노란색 봐봐, 이렇게 꼈다고 생각해.
잘 어울리긴 해.
그럼 노란색 이거 할래. 어, 진짜 나 미쳤어. 나 오늘 카메라 실력 미쳤어. 너 오늘 내 덕 많이 본다, 아주.
어, 왜 두 개지? 손가락 완전.
초등학생. 그럼 나한테 얘기하지. 양파 집에 엄청 많은데.
우리도 개 많았는데. 이거 약간 후레쉬 터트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귀여울 것 같아.
둘 다.
그러니까 하얀 애가 골고루 섞인 느낌으로 살까?
섞인 게 맛있어. 어.
그럼 얘로 가자.
그리고 삼겹살은 이거
어떤 걸로 살까?
8팩이 낫지 않냐? 그냥 남으면 가져가게?
그럼 그래, 그게 좋은 방법이다.
비빔면이 살 덜 찌잖아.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아닌가?
그냥 다 쪄.
야, 원래 뭐가 맛있는 거야? 이은미 너 이거 혼자서 두 개 먹잖아.
그래. 근데 고기랑 먹으면 어떻게 두 개나 먹어?
그치, 두 개 못 먹지, 고기랑은.
아이, 100번 먹어. 이거 매운탕 먹을 거 아니면 칼비면?
100%?
나 얘
칼비면에 먹잖아.
그래, 내가 말했잖아, 호두야.
먹어봤거든?
칼비면이네.
그럼 그거 해.
이거다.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 그리고 심지어 건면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먹는 거야? 아, 야, 살 안 쪄.
건면이라 살 안 찜.
하나도 안 쪄.
<laughs>
날씬해, 날씬해. 아, 왜 안 가? 어르신.
야, 어르신 운전 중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고 봤어. 왜 안 가? 하고 봤어.
<laughs> 인성, 배고파?
<laughs> 죄송, 죄송. 지송, 지송. 공허해졌어, 배가.
어? 돼지.
아, 너무 조금 먹었나, 밥을?
너 잘 먹던데?
첫 끼 치고?
너 잘 먹던데?
아, 약간 0.5공기 정도 먹은 것 같아.
이거 귀여워.
야, 우리 죽어. 이거 봐.
아, 뭘 죽어.
어떡해.
잘해.
아니, 이거 봐. 아니.
잘해.
이거 봐.
우와!
너 목숨 나한테 달려있어.
너는 악착같이 살 것 같아서 괜찮아.
다시 너랑 같이 타길 너무 잘했어. 나 안 그랬으면 나 지리고 있을 거야.
<laughs>
야, 여기 길 봐봐.
이리고. 와, 예쁘다. 와, 나 저 스티커 누가 우리 쳐다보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야, 무섭게 왜 그래? 아, 저거 위험 표시 아니야?
<laughs> 은미야, 내가 이거 폈어. 잘했지? 야, 너무 좋은데? 근데 진짜 다 2인처럼 해놨네. 우리 3인인데?
여기에 남자친구랑 와도 좋겠다.
여기서 한바탕 한 거 여기. 뭘 한바탕해? 싸움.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완전 귀여워.
뭐야, 사장님 선물 준 거 아니야?
야, 이은미 줘. 완전 귀엽지? 진짜 귀엽지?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세상에. 진짜. 쟤 진짜 여우야. 나랑 세기 파워 모드.
그럼 나오는데, 나?
오.
그냥 가라앉은 건가? 어, 물이 있는 것 같긴 한데.
Sexy guy. Sexy guy. 아니, 너무 뭐해?
이게 진짜 새끈함. 너 진짜 근데 약간 조금 미안한 말인데 일본 야동에 나오실 것 같아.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유부녀인데 성욕에 가득 찬 유부녀?
누가 있어? 어떻게 했어? 나 아닌데?
귀신 들렸어.
야, 너지.
뭔 소리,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두 번 때려서 터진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누구 노랜데 그럼 지금 몰라. 누가 튼 건데?
옆방?
이거 옆방 노래 같은데, 그치?
근데 옆방 되게 서부적이시다.
우리 옆방이야?
야, 이상한 거 만들어.
너 코파츠 뒤에서.
아니, 입술. 응?
아, 너 남자 만나면 여기 클릭해줘.
거기 아니야, 여기야.
<laughs> 아니, 이걸 조금 올려.
좀 그 꼭지가 옆에 있어가지고.
아니, 이걸 올리라고.
어디? 맞춰.
이렇게 티를 조금 올려. 내가 뭘 도울 게 없을까?
넌 이따가 저런 거나 꺼내놔. 아니, 어차피 비 안 맞. 너 더위 안 타잖아. 각자 뜯어먹는 거 어때, 위에서? 꼬다리? 뜯어줘?
아니, 안 뜯어줘도 돼.
이게 바로
귀여워. 어차피 넌 못해, 정효주. 은미야, 너 새끈하다. <laughs>
네.
그걸 내가 누를까?
됐어. 아니, 한 번 켜져서 이제 잘 돼. 잘 들어와.
근데 왜 불꽃이 안 나와?
여기 안에 있어.
나왔어.
아, 있어? 아, 그럼 이제 구워.
켜져 있어, 지금.
아니, 불키를 해야지.
야, 켜져 있네.
아, 켰다니까?
근데 뭐가 문제야? <laughs> 아니.
이제 구우면 돼.
정신 차리자.
나 이거를 여기 빠지는 기름이 너무 아까워.
어떡해. 너 그거 탈 거면은 말해.
근데
별로, 어? 오, 집이 나와요. 쌈장?
아니, 사과할게.
사과한다고?
아, 내가 다 몰라.
오늘은 뭐하러 가볼까?
아.
민물이잖아.
<laughs> 많이 먹어요. 이거 내가 먹고 싶다고 한 건다.
뭐가?
이거 더 맛있어. 어, 나도 좀. 야, 진짜 맛있어, 언니. 엄마가 한 거야?
헐, 내가 올린 거 효주 진짜 손가락 진짜 얇게 넣었어? 너 깜짝 놀란 거야?
너 또 조롱이지?
누구던데?
그 아저씨가 왔어.
나?
예.
<laughs>
좀 앉아서 뭐,
안 그러면 불편해. 와, 개매워. 와.
야, 쟤 진짜 초. 아니, 쟤 진짜 그 남자. 아니, 어떻게 개매워, 어떡하지? 여기다 그냥 먹을까? 아니면 여기 덜까?
그냥 먹어. 올려. 뷰티풀.
맥주.
어.
그리고 다 먹었니? 남아있니?
젓가락.
멜론 주스랑 썬칩.
야, 근데 이거 냄새 개세다.
오픈하자 무서워. 이 발에 피해 모르는 왜 피해?
그죠, 엉덩이 위주로. 아니, 은미야 태어나서 되게 약간 쥐어 뜯어.
효주 입에 뭐 대야 돼. 침 나와 지금.
침 나올까 봐.
아, 나 제대로 해.
아니, 지금 진지해.
눈 꼬집는 것 같아. 근데 뭔가 애매해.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사람 물고 다닌 사람 누구야?
난 아닌데.
너가 예민하게 만들었.
로리고기도 나와. 대박. 먹어, 언니야.
이거 완전 내가 완전 좋아.
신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 냄새 미쳤다. 가정집이라고 여기가? 어, 은미 왜 이렇게 좋아해, 여기? <laughs> 쟤 호들갑을 타고났어.
내 말. 충격이네, 정리 좀.
<laughs> 너 부자 같아. 그거 알지? 남자들이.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섞이지?
열심히 섞어.
아, 맛있다. 아니, 이거 아니. 아, 맛있다.
디저트 먹을래, 효주야?
아, 나는 디저트 먹을 배가 없어.
큰데?
말 못하는 애 같아, 그냥. <laughs> 너는 뭐로 공부하는 거야? 이런 트렌드를?
첫 번째, 타고난 센스는 남을 줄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첫 번째 레슨.
아니, 나 진짜 재미없는 새끼들이 그거 하는 거 너무 짜증나.
아, 그러니까. 왜 내가 하니까 말해? <laughs> 야, 아니, 왜 내가 그거 재미없는 새끼들 하는 거. 아니,
왠지 얼굴이 시무룩했어.
뭐라고?
시무룩했어.
아니.
아, 저 푸바오.
저기 감성 다 잡아먹네.
내 말이.
어머. 근데 계곡이 사유지는 아니잖아.
그치. 근데 그 옆에 지네 땅이니까.
너 혼자 해.
나올 때 싸차.
싸차?
아, 쟤 자꾸 왜 걸려 내 사진에. 지금 여기 완전.
우와.
비켜. 현금 있으면 나 좀 빌려줘. 얼마? 예쁜데?
저기. 진짜 모르겠다. 뒷담화리.
<laughs> 제 감성 뭘까? 엉뚱한?
<laughs> 그냥 아줌마가.
우리 트렁크 나 어떻게 열어? 아까 벌이 우리 공격했지?
근데 은미 보고 열어달라고.
<laughs> 아니, 뭐 은미는 벌에 안 쏘이냐고.
은미는 그냥 먹을 것 같아. 아.